와, 손님 대박인데?
아, 네. 저의 일 호점 대가 레스토랑을 소개합니다.
자, 소개합니다. 이것도, 이것도 무료예요?
본점만 줍니다. 본점만.
어, 왜요?
사장 마음. 지금 제가 예상하기로는 여기 일 호점은, 일 호점은 한 이 정도면 이백사십, 오십 명 되겠다.
작년 이맘때는 어땠어요?
작년 이맘때는 토요일날 사백 명 넘게 찍었죠. 여기서.
거의 반이 줄었네요.
반까지는 아니죠. 토요일은 그래도 반까지는 아니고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줄었고, 그 평일이 반 이상 줄었죠.
점점 손님이 더 많이 들어오시는 것 같은데.
네네네. 이거 예전에는 여기 주차장까지 다 삐져나갔었어요. 자랑은, 자랑이죠?
자랑이네요.
자랑. 사업 잘 되는 건 자랑하라 했어요.
아. <laughs>
노하우라면 싸고 맛없지는 않고 구성품도 많고 보기도 좋고.
일단 제가 봤을 때는 그때그때 해오는 음식들이 나오는 뷔페식이니까 되게 신선해 보이더라고요.
예, 저희, 예, 저희 비결이 레시피가 오 인분 기준인데 무조건 오 인분을 만들고 떨어지면 또 만들고 떨어지면 또 만들고, 그래서 주방장이 가게당 네 명이 지금 항상 있는 거예요.
음, 그때그때 만들어서.
예, 그 양이 많아지면 맛이 틀려지고 이상하게 깊은 맛이 안 나요. 그, 예, 근데 조금 조금씩 계속 이제 무제한으로 계속 요리를 하다 보면, 예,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도 행복하시겠어요. 이 코로나 속에서.
아직 집도 없습니다. 월세 살아요.
금방 집 사실 것 같은데요.
지어야죠, 집을. <laughs> 빈 땅에다가 조금씩 벌어서.
자, 이제 막탄 가시나요?
아, 네네네.
벌써 여덟 시인데?
그러니까요. 와, 도와주다 보니까 한도 끝도 없네요. 한번 도와주기 시작하면 지금 영상 찍으러 막탄 가기로 했는데 늦어버렸네.
눈, 눈에 보이면
어떻게 돼 있는지. 음식을 찍어서 보여줄 기회가 없네. 음식 계속 떨어지고 채워지고 떨어지고 채워지고 그러니까. 그지?
바쁠 때는 어쩔 수 없죠.
그러니까.
음식 사진을 줄 서 있는 데 서서 막 비켜보라 하고 찍을 수 없으니까 자세히 못 보여드리니까.
아, 아, 아. 아, 아. 다 빠진 거 아니야? 영상도 못 찍겠다. 빠져있으면. 아, 빠지잖아, 지금. 봐봐. 이게 막탄이거든? 빠지고 있지, 여기. 여기, 여기. 그리고, 야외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아, 다 빠졌네. 영상 못 찍겠다. 내일 찍어야 되겠다. 예, 여기가 지금 저희 이 호점, 대가 이 호점입니다. 막탄 라프라프 바삭에 위치해 있고요. 이름은 대가, 한글로는 대가 적혀 있는데 현지 사람들은 여기를 많이 먹어라고 부릅니다. 많이 드시라고 많이 먹어로 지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영업 종료 시간 삼십 분 남았습니다. 그래서 대가보다는 좀 한산해 보이죠?
그러네, 많이 빠졌네, 아까에 비해.
일단은, 어, 일단은 오늘 여기 분들 빠지고 나면 이제 들어오진 않을 거예요. 빠지고 나면 영업 종료고요. 일단 영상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예, 짧, 짧게 짧게 찍는 걸 좋아하시니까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막탄 브런치 이 호점을 위주로 해서 좀 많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예, 와이프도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아, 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네.
배고파요.
<laughs>
아까 내가 몇 명 예상한다 했지?
그러면 안 했는데.
아까 저기서 얘기했다. 오늘 몇 명쯤 예상한다고, 이 정도면.
이백이십?
이백이십에서 이백오십 이랬나? 맞을까? 과연? 도동. 자, 오늘 하루 결산하러 가볼게요. 에, 총 매출은 다음 컨텐츠에서 오픈할 거고, 일단 오늘 몇 명 왔는지, 뭐 수익이나 이런 거는 차후에 제가 컨텐츠 계속 하면서 정확하게 장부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돈 좀 벌었나, 초이 사장.
갑자기 반말이고. 반말하지 마라. 맞을래?
편집할 거잖아.
맞을래? 도동. 여기 봐주세요.
오.
정확하지? 예상이? 한 이 정도면 이백사십, 오십 명 되겠다.
자. 와.
딱 서 있는 거 봐도 몇 명 올지 알지? 막탄은 벌써 결산을 다 하고 왔거든요. 정확하게 오늘 이백칠십 명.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기가 더 바빠 보이는데 세부가 더 적은 이유가 여기가 안쪽에 테이블 열다섯 개, 밖에 열한 개.
음.
근데 막탄은 안쪽에 열일곱 개, 밖에 스무 개. 그래서 서른일곱 개. 막탄 서른일곱 개, 세부는 스물여섯 개. 열한 개의 테이블이 막탄이 더 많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막탄이 직원이 더 많고.
오늘 여기 엄청 바빴단 얘기네.
바빴지? 바빴지. 자, 지금 정산해야 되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